당신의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
지적 카운셀링 프로해결러 북씨네.
북씨네. 안녕하세요. 프로해결러 북허입니다.
북 이러니까 뭔가 이렇게 광고를 좀 해주신 것 같아요. 냄새가 아주 시네.
예.
네. 저는 또 시네를 담당한 허남웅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낭만서점 고민상담소라는 코너가 있었잖아요.
아, 네, 그렇죠.
제가 고민러의 사연을 듣고 책을 추천해드리고 허남평론가님은 영화를 추천드리는 컨셉인데요.
네네. 네.
그 낭만서점 고민상담소와는 다르게 또 다른 몇 가지 특징을 여기 도입을 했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특징은요, 이 고민을 남겨주신 고민러님이요, 직접 이 스튜디오를 찾아주시는 건 아니고요.
코로나 시대잖아요.
네. <laughs> 네. 채팅창을 통해 가지고 저희와 실시간으로 대화를 또 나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도입을 했습니다.
네. 엄정한 심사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건데요.
네.
저희 둘이 경쟁을 해서 어느 쪽에 그 고민 해결이 마음에 들었는가를 이 프로그램이 끝날 때마다 마지막에 누가 승자인지를 이제 평가받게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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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승자에게는 나중에 특별한 상품이 있다고 들었어요.
10번을 이긴, 그러니까 10승을 한, 그런 또 승리자에게는요, 골든바가 주어집니다.
저희 교보문고가 많이 성장했어요. <laughs> 오늘의 고민, 저희 리리님이 보내주셨는데 한번 들어볼까요?
네. 네, 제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목이요. 배달 음식을 먹고 싶은데 용기가 플라스틱이라서 고민이라고 남겨주셨는데요. 전 떡볶이를 너무나 좋아하는 떡볶이 러버인데 3달 동안 배달 떡볶이를 끊었습니다. 그 이유는 포장되는 플라스틱 용기 때문이에요. 요즘 이상기후를 눈앞에서 보니 심각성이 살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배달 음식을 시켜 먹고 싶은데 환경에 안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죄책감이 드신다고 하거든요. 딜레마에 빠지셨는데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네.
라고 이렇게 고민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리리님 저희 프로해결러 북씨네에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와, 안녕하세요 라고 <laughs> 인사 남겨주셨는데요.
네.
이렇게 남겨주셨어요. 혼자서 고민하던 걸 두 분이 함께 들어주시고 또 이걸 보고 다른 사람들도 함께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할 걸 생각하니까 굉장히 좀 뿌듯하다고 하셨는데요.
오늘 엄정한 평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허남평론가님도 야심차게 준비를 하셨고요.
네.
저도 고민 끝에 이 책을 들고 왔는데 저부터 말씀을 드리죠. 제가 준비한 책은요. 세상에 무해한 사람이 되고 싶어.
이렇게 우리가 누군가에게 어쩔 수 없이 뭔가 피해를 끼치게 되겠지만 그래도 그런 피해를 덜 끼치려는 노력, 바로 그런 실생활에서의 실천 지침이 담은 책인데요.
음, 음, 음.
허유정 작가가 썼습니다.
아, 네.
허유정 작가는 직장인인데 원래 일회용품을 정말 많이 사용했다고 해요.
음. 아,
그리고 집에 밥솥이 있는데 햇반을 드신다거나 <laughs> 네, 그랬는데 이게 계속 쓰시다 보니까 건강에 문제가 생겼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래서 이제 나의 삶의 방식을 좀 바꿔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되셨고, 두 번째는 독일 여행을 가셨는데 거기에 제로웨이스트 샵이라는 걸 발견하게 된 거예요.
아무래도, 네. 음, 네네.
이 제로웨이스트라고 하는 게 쓰레기를 되도록 줄이고 친환경적인 제품을 사용하는 그런 운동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아, 네. 아, 네네네. 음,
그러니까 이 허유정 작가가요, 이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음,
텀블러를 못 챙긴 날 너무 목이 마르면 생수를 사기도 하고 정신없을 땐 나도 모르게 물티슈에 손이 가기도 한다.
음,
이제는 그렇게 생각한다. 아쉽지만 이런 날도 있는 거지. 중요한 건 이제 조금 불편한 마음으로 쓰레기를 만든다는 거 아닐까?
음,
좋은 일도 즐겁게 해야 오래 할 수 있다.
네.
리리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네.
저는 리리님이 플라스틱 용기에 배달 음식을 시키는 것이 괜찮을까라고 질문하는 순간 이미 제로웨이스트 운동에 참여하셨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음, 아, 네. 음, 음,
실천적으로 좀 도움을 드린다면 리리님의 집에 갖고 있는 용기 있잖아요.
음, 네. 네.
이걸 미리 단골 가게에 맡겨두시는 거예요.
아, 네. 그 배달해 드신다는 떡볶이 가게예요?
<laughs> 맞아요.
네.
네, 그래서 한 두세 개 정도를 이름 각인하셔서 <laughs> 두시고 이왕이면 할인도 받는 거죠.
네.
그리고 그 용기가 때로는 없다, 이미 내가 다 배달이 다 되어 왔다.
네.
그러면 한 번쯤은 플라스틱 용기에 드셔도 그래도 내가 제로웨이스트 운동을 실천하는 거지.
음, 네네.
이렇게 계속 즐겁게 실천해 주시면 어떨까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네, 허남웅 평론가님은 어떤 씬에 준비하셨습니까?
허희평론가님께서 그 상담해 주신 내용이 굉장히 좋은데 그냥 한두 사람만 실천에 옮긴다면 환경이 나아지거나 하기에는 좀 요원하잖아요.
좋죠?
그래서 저는 연대 차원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환경보호에 참여해야 된다라는 의미를 담아가지고요. 캐롤로 유명한 토드 헤인즈 감독의 다크워터스라는 작품 준비를 했습니다.
검은 물.
네.
So, I defend chemical companies.
무슨 내용이냐면 듀퐁이라는 화학기업이 있는데요. 이 굉장히 좀 오랫동안 이 독성 물질을요, 이 작은 마을에 물에다가 버렸어요. 그래서 그 섞인 물을 마신 사람들이 암에 걸리거나 또 거기 동물들이 이제 죽어나가는 일이 벌어졌거든요. 그래서 극중의 주인공이요, 이 마크 러팔로가 연기한 변호사인데요. 그래서 그 사실을 사회에 알리기 위해서 무려 20년 동안 노력한다는 그런 내용을 담았거든요.
예.
왜냐하면 이 비리를 알린다고 했을 때 기업들에서 가만두지 않잖아요. 그래서 20년 동안 그 노력을 거둔 끝에 결국에는 거액의 상담금을 받아내고 그 상담금을 가지고 환경을 변화시키려고 노력하는데요.
네.
그 과정에서 이 마을에서 피해를 입은 사람들을 비롯해가지고 더 나은 환경을 위해서 노력하려는 그 변호사와 조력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들이 힘을 합쳤을 때 비로소 환경은 더 나아질 수 있다는 내용을 담은 작품이 바로 다크 워터스예요. 근데 이 다크 워터스를요, 제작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마크 러팔로 그 자신이에요. 이 내용이 뉴욕타임스 기사로 보도됐는데 그 기사를 읽고 마크 러팔로가 어떤 생각을 했냐 하면 우리는 서로가 필요하다.
네.
개인의 힘과 여기에 힘을 실어주는 공동체의 도움은 거대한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
네.
라고 해서 그래, 이 내용을 가지고 영화를 만들자. 그렇다면 감독은 누가 좋을까? 토드 헤인즈에게 직접 연락을 했어요. 직접 연출을 좀 맡아달라 라고 하면서 완성한 작품이 바로 다크워터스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환경을 위해서는 한두 사람의 노력이 아니라 많은 사람의 참여가 절실하다는 것을 알려주는 작품이 바로 다크워터스예요.
네. 과연 리리님이 <laughs> 뭐라고 평가를 하실지 모르겠는데.
네. 네. 지금 벌써 리리님께서 다크워터스라고 하시면서 주변에 좀 많이 추천해 주시겠다고 벌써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잖아요.
예. <laughs> 네, 리리님이 이렇게 남겨주셨는데요.
<laughs> 네.
미래를 위해서 정말 좋은 의견이지만 저 혼자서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저희가 함께 <laughs> 하려고 지금 노력하는 거지 않겠습니까?
자, 저희가 오늘 리리님의 고민에 대해서 책과 영화 소개해드렸는데요.
네. 드디어 중요한 순간이 왔습니다. 영화 책 중 승자를 결정해 주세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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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네. 어렵게. <laughs> 네. 책이라고 남겨주셨는데요.
리리님! <laughs>
저는 10번을 이기는 거니까요. 첫 번째 패배에 대해서 이렇게 크게 개의치 않고요. 이유, 왜 책을 선택하셨는지 궁금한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금이라도 당장 실천할 수 있어서입니다. 라고 해주셨어요.
네.
역시 이런 실질적인 도움이 필요하다니까요.
사실 누가 이기는 게 중요하겠습니까? <laughs> 네, 아닙니다.
중요하다고 <laughs> 하셨잖아요.
중요하지 않습니다.
골든바에 되게 집착하셨잖아요.
네, 아니에요. 허희 평론가님의 이름으로 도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laughs> 라고 리리님께서 이렇게 굉장히 좋아하시는 그런 반응을 해주시는데요.
<laughs> 리리님이 <laughs> 환호성을.
저희도 기쁘네요.
저의 별것 아닌 것 같은 고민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실천할 수 있는 해결책 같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 네, 이런 멘트 남겨주셨어요.
근데 별거 아닌 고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고 있을 거고, 특히 요즘에 정말 기후가 예전 같지 않게 굉장히 좀 심각해졌잖아요.
그럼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좀 의미 있는 그런 고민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앞으로 해결책 가지고 더 나은 지구를 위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시겠다고요.
네, 그리고 저도 앞으로 좀 이렇게 상담할 때 이길 수 있는 <laughs> 그런 지금 영화를 가지고 와서 이야기를 드려야 할 것 같아요.
네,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저희 프로 해결러 북신에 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는 프로 해결러 북신에는 이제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전에 게임을 좀 봐도요, 이렇게 한 번에 뒤집을 수 있는 역전 찬스 뭐 이런 게 있잖아요.
네. 그렇죠.
저희도 있습니다.
아, 네.
이름하여 실버 찬스, 골드 찬스인데요.
골드 찬스. 네.
실버 찬스는 제가 이 프로그램을 시작하기 전에 저 오늘 실버 찬스 겁니다 라고 했을 때 제가 이기잖아요.
네. 네네.
그럼 어떻게 되느냐? 저는 이기는 순간 원래 승수에 플러스 1이 추가되고요.
그렇죠. 이기니까.
그리고 동시에 허남웅 평론가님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 그 다음 주에 제가 골드 찬스라고 외칩니다. 그래서 제가 이겨요. 그럼 저는 플러스 1이 쌓이겠죠? 하지만 허희평론가님은 마이너스 2 내려가는 거죠.
네. 그러니까 실버 찬스와 골드 찬스는 상대방에게 실버는 마이너스 1의 타격을, 골드는 마이너스 2의 타격을 주는 독버섯 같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다음 주에 딱 봐가지고요. 실버 찬스 한번 쓰고요. 네, 그래서 아주 허희평론가님의 코를 <laughs> 납작하게 아주 그냥, 네, 썰어버리겠습니다.
네. 근데 만약에 본인이 실버 찬스든 골드 찬스든 걸었는데 패배했다.
네.
그럼 그냥 <laughs> 날리는 겁니다.
<laughs> 네, 거의, 네, 그럴 일은 없을 거다.
<laughs>
아, 그래. 오늘의 이 영화 상담은 내가 이긴다 라고 확신이 있을 때 그때 외쳐야죠.
과연 그 찬스를 쓰실 날이 올까요? <laughs> 침이 엄청 튀시는데. 네.